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I fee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track. I felt a bit of bad, but I came back. There's stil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crack. There's still a bit of good, so good. And I know just what to say. And I know just what to do. And I'm so sick of pain. But it's hard to quit with you. Losing this game, I can't afford to be losing this game. And I know you're the safest bet. Losing my mind, can't find the words. No, I can't seem to find. But I'm really trying to get reason right. Let's take our time and choose. Whether we did or yellow, whether we did or shallow. Please.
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의 황제 인스타 삼백육십의 핵심 라인업인 원엑스 시리즈에서 세 번째 출시되는 모델인 인스타 삼백육십 X3 카메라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이번 시리즈부터는 네이밍이 심플해졌습니다. 이제 심플하게 인스타 삼백육십 X3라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X3 박스는 전작과 같이 직사각형의 화이트 박스에 심플한 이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이미지에는 한눈에 봐도 시원한 이 점 이구 인치의 스크린이 눈에 선명하게 들어옵니다. 박스를 오픈하면 아, 블랙 컬러 바디와 번쩍이는 렌즈 그리고 거대한 스크린이 한눈에 들어오고 전면 버튼도 바뀌었습니다. 하단의 추가 구성품 박스에는 인스타 삼백육십 웹사이트 가이드 페이지로 바로 연결할 수 있는 큐알코드가 있고, 구성품을 살펴보면 유에스비 A to C 케이블, 렌즈 커버, 바디 커버, 극세사 클리너, 스티커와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디를 살펴보면 전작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물려받아서 튼튼하면서도 약간 더 묵직한 느낌이 훨씬 강력해졌다는 느낌을 바로 받게 됩니다. 새로운 이 점 이구 인치의 스크린은 양쪽의 엣지 부분이 살짝 라운드로 마감 처리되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X3는 전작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화면이 탑재되어서 매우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졌습니다. 다만 두께와 무게는 살짝 더 증가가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뛰어나게 향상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었기에 전혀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배터리를 살펴보면 물리적인 사이즈는 전작 대비 줄어들었지만 배터리 용량은 오히려 더 늘어났습니다. 다만 원 엑스 투의 배터리는 엑스 쓰리에서 호환 사용이 되지 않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X three, 자, 과연 어떤 점이 더 좋아졌는지, 핵심 기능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쓰리는 무엇보다 화질이 엄청나게 좋아졌는데요. 첫 번째로 센서가 이분의 일 인치 센서로 업그레이드 되어서 화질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최대 화질은 삼백육십 도 촬영에서 오 점 칠 케이 삼십 프레임, 포케이 육십 프레임을 지원하고 새롭게 Active 에이치디알 촬영을 지원합니다. 또 에이트케이 타임랩스 촬영을 지원하고 칠십이 메가픽셀의 삼백육십 도 사진을 지원합니다. Bullet time 모드에서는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쓰리케이 백팔십 프레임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렌즈도 업그레이드 되었고 렌즈 코팅 처리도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강한 태양빛에서 생기는 red dot 반사 현상, flare 현상이 없어졌습니다. 다만 비슷한 flare 현상이 생기는 경우가 있지만 flare 억제력이 매우 뛰어나게 업그레이드된 점이 사용할 때마다 확연하게 느껴집니다. 세 번째로 업그레이드된 점은 바로 터치스크린입니다. 이 점 이구 인치의 강화 유리로 구성된 대형 사이즈의 스크린이 탑재가 되었는데요. 터치감이 엄청나게 향상되었습니다. 스크린이 크기 때문에 설정을 변경하기에도 무척 편리하고 손끝을 따라서 부드럽게 돌아가는 메뉴들은 스마트폰 수준으로 느껴집니다. 게다가 인터페이스의 메뉴를 변경할 때마다 들리는 사운드와 추가로 울리는 진동 모터의 붕붕 떨림이 저는 아이폰의 Taptic Engine이 들어간 줄 알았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제품을 통틀어서 최고의 손맛이 느껴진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태양빛이 밝은 외부에서 사용해도 시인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인스타 삼백육십은 이 터치 스크린을 통해서 인식의 변화를 시도하는 점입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카메라가 출시될 때마다 설명을 드리지만 놀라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새로운 틈새 시장 영역을 창출해가는 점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요. 인스타 삼백육십이 인식의 변화를 시도하는 포인트는 바로 새로운 포케이 싱글렌즈 모드입니다. 싱글렌즈 모드는 전면 또는 후면 카메라 한 가지를 선택해서 바깥 방향을 촬영하거나 셀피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반 액션 캠처럼 단축 렌즈만으로 광각 영상 촬영이 가능한데요. 최근 액션 캠의 트렌드는 전면과 후면 모두 스크린을 탑재해서 셀피 촬영 시에도 촬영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쓰리는 두 개의 렌즈와 한 개의 대형 스크린으로 이러한 경험을 극대화시킵니다. 바로 버튼 한 번으로 전면, 후면 카메라를 선택해서 촬영할 수 있는데 최대 포케이 삼십 프레임을 지원하고 전자식 화각 조절과 가로, 세로 모드의 촬영을 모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물은 엠피포 파일로 저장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스크린을 통해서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물론이고 액션캠까지 두 대의 카메라를 갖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모두 누리실 수 있습니다. Disruptive Innovation, 파괴적 혁신이라는 단어는 바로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죠. 유저들의 인식을 바로 뒤집는 놀라운 카드를 보여주었는데요. 새로운 틈새를 시장으로 만들어내는 인스타 삼백육십의 놀라운 능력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확실한 이정표를 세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쓰리에 또 한 가지 추가된 새로운 모드는 바로 셀피 모드인데요. 기존에는 삼백육십 도 영상 촬영 후에는 영상을 공유하기 위해서 reframe 작업이 필수적으로 필요했지만 셀피 모드를 사용하면 촬영자 중심으로 invisible selfie stick 효과가 적용되면서 바로 엠피포 파일로 저장되어서 직관적으로 사용하기가 매우 편리해졌습니다. 자, 이외에도 모터사이클, 자전거 riding 시 블랙박스 카메라처럼 사용이 가능한 loop recording 기능과 그리고 내장 마이크, 내장 스피커 기능도 향상이 되었습니다. 자, 올봄에 출시된 인스타 삼백육십 원 알에스 버전에는 퀵 메뉴가 탑재되어서 사용하는데 상당히 편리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쓰리에는 더욱 강력한 퀵 메뉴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전원 하단 버튼에 퀵 메뉴 물리 버튼이 새롭게 장착되었고 해당하는 버튼을 누르면 원하는 설정을 여섯 가지 outdoor activity 또는 다섯 가지 custom numbering 중에서 최대 다섯 가지 설정 및 저장해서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쓰리의 가격은 육십오만 칠천 원입니다. 기존 엑스투는 오십구만 구천 원으로 오만 팔천 원 인상되었는데요. 느껴지는 성능 업그레이드와 현재 환율 등을 고려해보면 인상폭이 매우 낮습니다. 원 엑스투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유가 있으시다면 빠르게 업그레이드를 하시기를 꼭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인스타 삼백육십 원 엑스투는 아직까지도 매우 좋은 삼백육십 도 카메라입니다. 다만 엑스쓰리의 대형 스크린과 싱글 렌즈 모드의 장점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엑스쓰리 하나면 삼백육십 도 카메라, 액션 카메라 두 대의 카메라를 가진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올봄에 출시된 원 알에스와 비교하면 어떨까요? 원 알에스의 경우에는 프로급의 일 인치 삼백육십 도 렌즈 탑재가 가능하고 또 다른 광각 렌즈와 교체 사용이 가능한 모듈식 카메라로 조금 더 전문성 있는 촬영을 원하는 경우에 원 알에스를 추천드립니다. 다만 방수 기능에 있어서는 엑스쓰리가 십 미터, 원 알에스가 오 미터 기본 방수를 지원합니다. 엑스쓰리는 프로분들보다는 prosumer분들에게 더 잘 어울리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조금 더 쉽고 편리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는 채널 초기 인스타 삼백육십의 핵심 모델인 원 엑스부터 소개하면서 협업해 왔는데요. 벌써 세 번째 모델을 소개하게 되었고 인스타 삼백육십은 역시 변함없이 놀라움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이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를 마련했는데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인스타 삼백육십 X3 제품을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총 아홉 분에게 extended selfie stick, X3 전용 퀵 리더기, bullet time 코드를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 추가 정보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쓰리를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다음에는 활용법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